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여러분. 여러분은 안 더워요? 저는 더워요. 옷을 벗어볼까요? 자, 제가 지금 무엇을 하려고 해요?
옷을 벗어요.
네, 옷을 벗어요. 생각이 나세요? 지난 시간에 배운 것을 한번 기억해 보아요. 자, 지금 무엇을 하고 있죠? 자,
벗어요.
벗어요. 벗다. 자, 그러면 이거는 무엇을 하고 있죠?
입어요.
입어요. 입어요. 입, 어, 요. 입다. 자, 그러면 이거는 모자를
써요.
네, 모자를 써요. 쓰다. 자, 이거는 신발을
신, 신어요.
네, 신발을 신어요. 신어요. 신다. 자, 이거는 귀걸이를
걸,
걸다 또는 해요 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이거는 해요, 하다 라고 표현을 할 수 있어요. 자, 이거는 장갑을 장갑을 끼는 얘기예요.
껴요.
예, 끼어요. 끼다. 끼어요. 끼다. 자, 예외적으로 자, 이것은 뭐가 될까요? 이것은 시계를
차요.
차요. 시계를 차요. 차다. 입니다. 자, 이것도 목걸이를
해요.
해요 또는 걸다. 보통 이거는 목걸이를 걸, 어, 요로 사용하시는 게 편하실 거예요. 걸다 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번 시간에는 어, 마리아와 다혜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한번 보기로 해요. 자, 오늘 배워야 될 것을 한번 볼까요?
자, 무엇을 하고 있어요? 자, 무엇을 하고 있죠?
신발을 신어보고 있어요.
예, 신발을 신어보고 있어요. 구두가 참 많아요. 예, 아, 구경도 하고 있죠? 예, 구경도 하고 있어요. 자, 구두를 보아요. 사려고 해요. 구경해요. 자, 그럼 우리 한번 신어봐요 라고 하는 오늘 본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제가 마리아 대사를 읽고, 어, 자, 학생들은 자, 다혜를 한번 읽어볼까요? 다혜, 여기 좀 봐요. 신발들이 예뻐요.
한번 구경해 봐요.
신어보고 싶어요.
살 거예요? 그럼 한번 신어봐요.
예쁘지 않아요?
마음에 드세요?
예, 사고 싶어요.
한 번 더 생각해 봐요.
예, 다시 한번 봐봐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음, 한번 봐요. 여기에 자주 쓰여진 말들이 있어요. 한번 찾아볼까요? 무엇인가 하려고 하는 표현들이 있어요. 무엇이죠? 한번 찾아볼까요?
예, 예, 여기 좀 봐요.
예, 좀 봐요. 또는 예, 좀 봐요.
구경해 봐요.
구경해 봐요.
신어봐요.
예, 신어봐요.
또 생각해 봐요.
예, 생각해 봐요.
와 봐요.
예, 한번 와봐요. 이런 표현들이 있어요. 어? 자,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한번 봅시다. 아, 어, 봐요 라고 하는 것과, 자, 이렇게 아, 어, 보다라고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 표현은 절대적으로 동사 움직이는 것과 같이 사용하지 무엇은 아름답다라든지 꾸며지는 말과는 절대 쓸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어떤 경우에 아가 되고 어가 되는지는 조금 이따가 제가 다시 설명해 드리고요. 자, 어 봐요, 아, 어 봐요, 보다를 봅시다. 벗어요라고 하는 동사에 보다를 붙여 봅시다. 그러면 이것은 벗, 어, 봐, 요 이렇게 되겠죠?
봐,
자, 벗다는 어떻게 될까요? 벗, 어, 보, 다가 돼요. 자, 그러면 입어요는 어떻게 되죠?
입어 봐요.
입어, 봐요. 그러면 입다는
입어 보다.
입어 보다. 써요는
써 봐요.
예, 써 봐요. 쓰다는 어떻게 되죠?
써 보다.
써 보다. 차요는
차 봐요.
네, 차 봐요. 차다는
차 보다.
차 보다. 그럼 이쪽에 한번 더 봐요. 신어요는
신어 봐요.
신어 봐요. 신다는
신어 보다.
신어 보다. 해요는
해 봐요.
해 봐요. 하다는
해 보다.
해 보다가 됩니다. 아주 잘하셨어요. 어려운 거였어요. 자, 끼어는 끼어 봐요.
끼어 봐요.
자, 끼다는
끼어 보다.
끼어 보다가 됩니다. 자, 걸어요.
걸어 봐요.
걸어 봐요. 걸다는
걸어 보다.
걸어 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걸어요에서 걸어봐요. 거, 벗, 벗어요에서 벗어봐요. 벗다에서 벗어보다. 왜 이렇게 두 개로 나뉠까요? 이것은 우리가 이야기할 때 쓰여지는 운형이고요. 벗다, 벗어보다는 우리가 편지를 쓰거나 쓸 때 그렇게 사용되어지는 말입니다. 자, 그러면 다른 것들은 어떻게 될까요? 자, 우리가 한번 연습해 봅시다. 윗옷을, 윗옷을
벗어요.
벗어요. 벗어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죠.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것을 이야기할 때 이 형태와 이렇게 연결해 주면 되겠습니다. 윗옷을 벗어요. 윗옷을 벗어보다. 윗옷을 입어요. 윗옷을 입어보다. 모자를 써요. 모자를 써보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앞에 어떤 명사를 지정해서 그 다음에 하시면 여러분들이 그러한 행동을 하고 싶다라는 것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떤 때는 아가 되고 어가 되는지 봅시다. 여기는 어가 됐습니다. 자, 여기도 어예요. 어, 어. 그런데 여기는 아로 되었습니다. 자, 여기도 어. 근데 여기는 하다가 해로 바뀌었어요. 여기도 어, 어네요. 자, 왜 여기는 아가 되었을까요? 자, 양성 모음인 아와 오의 경우에는 아로 바뀌어집니다. 다른 모음에는 어로 변해지는데요. 특별한 경우, 하다와 같은 경우에는 해로 바뀌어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한번 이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다는 그러면 어떻게 변했을까요? 사다는 여기가 아로 되어지기 때문에 사보다, 사보다 또는 사봐요로 변할 수 있습니다.
사, 봐, 보다.
자, 그러면 어가 되어지는 것은 어떤 것이었을까요? 주다 어떻게 변하죠? 주다,
주어 보다.
주어, 보다, 어로 바뀌어졌습니다. 자, 우리가 특별하게 하다는 해보다로 바뀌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요것을 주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특별하게 본문에서 보면 한번 해봐요 라고 하는 게 있어요. 한 번을 사용하는 경우에 경우가 있습니다. 어떠한 것을, 자, 모자를 한번 벗어봐요. 모자를 한번 벗어보다. 이 사이에 한 번이 들어가는 경우에 꼭 의미가 있는 것은 아니에요. 단지 그것을 부드럽게 상대에게 권유하는 표현으로 쓸 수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한 번을 넣어서 우리 보다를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자, 윗옷을 한번 입어보다. 윗옷을 한번 입어보다죠. 아까 제가 여기 실수했습니다. 한번 벗어보다. 윗옷을 한번 입어보다. 모자를 한번 써보다. 자, 시계를 한번 차보다. 신발을 한번 신어보다. 귀걸이를 한번 해보다. 장갑을 한번 끼워보다. 목걸이를 한번 걸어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것을 자, 지워볼까요? 자, 그러면 읽어봅시다.
벗어요. 벗어봐요. 자, 따라서 읽겠습니다. 자, 이거 뭐죠?
벗다, 벗, 벗어보다,
벗다, 벗어보다,
입어요, 입어봐요,
입어요, 입어봐요, 입다, 입어보다,
입다, 입어보다, 써요, 써봐요,
써요, 써봐요. 모자를 쓰다, 모자를 써보다, 시계를 차요, 차봐요.
쓰다, 써보다, 차요, 차봐요, 차다, 차보다,
시계를 차다, 시계를 차보다. 자, 운동화를 신어요, 신어봐요.
신어요, 신어봐요,
운동화를 신다, 신어보다.
신다, 신어보다,
귀걸이를 해요, 해봐요.
해요, 해봐요,
자, 외워야 된다 그랬죠? 이거는 굉장히 특별한 거. 귀걸이를 하다, 해보다.
하다, 해보다,
장갑을 끼어요, 끼어봐요.
끼요, 끼어봐요,
장갑을 끼다, 끼어보다.
끼다, 끼어보다,
목걸이를 걸어요, 걸어봐요.
걸어요, 걸어봐요, 걸다, 걸어보다.
목걸이를 걸다, 걸어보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몸에 차기한 것들을 우리가 지금 배우고 있습니다. 그러면 자, 우리 한번 몸에 대해서 우리 알고 있는지 한번 해봅시다. 자, 여기가 뭐예요?
머리요.
머리죠? 머리는 무엇을 해요? 머리는 무엇을 해요?
모자를 써요.
모자를 쓰기도 하지만 우리가 머리로는 생각을 해요. 자, 그렇죠? 생각을 해요. 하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생각을 해요는 어떻게 바뀌어질까요? 생각을
해봐요.
해 봐요. 하다는 생각을
해보다.
해 보다. 이렇게 바뀌어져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귀로는 무엇을 하죠? 자, 귀로는 예, 들어요.
들어요.
들어요. 자, 그러면 들어
봐요.
봐요. 자, 들어요는 듣다. 맞아요? 듣다는 그럼 어떻게 변하죠?
드, 들어, 보다.
들어 보다. 자, 우리 입으로는 무엇을 할까요? 입으로는 무엇을 해요?
말을 해요.
예, 입으로는 말해요. 그러면은 자, 말, 해
보, 보다.
아니죠. 요가 되었으니까 말해 봐요.
말, 봐요.
자, 말 하다. 이것이 우리가 말,
해, 보다.
해, 보다가 되어집니다. 자, 그러면 자, 우리가 입으로 말만 할까요? 우리가 입으로 말만 할까요? 또 뭐를 하죠?
먹어요. 밥 먹어요.
예, 먹어요. 중요해요. 먹어요. 자, 먹어요는 그러면 어떻게 바뀌어지죠? 먹,
어, 봐, 봐요.
먹어, 봐요. 야, 정말 먹어볼까요? 맛있겠죠? 자, 그러면 먹어요는 먹다가 원래 가지고 있는 동사 원형이에요. 자, 그러면 먹다는 어떻게 될까요?
먹, 보다.
먹어 보다. 자, 여러분들 손으로는 무엇을 해요? 손으로는 무엇을 잡다.
잡, 잡다.
무엇인가 잡던지 잡다가 되면 잡, 아, 요 이렇게 될 수 있겠죠. 자, 그럼 잡아요는 어떻게 되어질까요?
잡아, 봐요.
잡, 아,
봐요.
봐, 요. 잡다는 잡, 아, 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보다.
자, 그러면 이렇게 우리가 해봤지만 그러면 이것이 자, 나의 혼자의 이야기로 할 때는 어떻게 볼까요? 뭐뭐 해보고 싶다로 바뀝니다. 자, 이것은 어, 내가 아직 해보지 못한 일에 대한 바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해볼 수 있어요. 그러면 존댓말은 사용할 수 없을까요? 아니에요. 존댓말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존댓말은 자, 먹어보세요. 이렇게 이야기하면 존댓말로 바뀌어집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변형시키는 것을 바꿔주는 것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내가 어제 했었던 일은 쓸 수 없을까요? 아니에요. 그것도 쓸 수 있어요. 그것은 자, 봤어요 라고 하는 문형을 써주시면 됩니다. 봤어요. 잡다, 잡아보다, 잡아봤어요. 잡아봐요, 잡아봤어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잡아보다, 들어보다 이렇게 기본을 가지고 쭉 변형시킬 수 있습니다. 자, 자신이 하고자 하는 일이나 상대에게 어떻게 해보라고 권유하는 표현 오늘 배웠습니다. 자, 이 연습 문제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릴 거예요. 자, 이 연습 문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오늘 배운 것들을 한번 해보시고요. 집에서는 이것을 이용한 문장을 다섯 개 여러분들이 해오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주에는 저희들이 머리, 발 이렇게 신체 부위를 통해서 병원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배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